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전기온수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COMFEE 하향식 전기온수기입니다. 작동법 간단하고 간단하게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. 설거지용으로 좋습니다. 사 위는 경동나비엔 전기온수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작동 방법 간단하고 구만 원대로 저렴합니다. 삼 위는 대성셀틱 전기온수기입니다. 업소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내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씽크대 순간온수기입니다. 직수형 순간온수기로 설치 간단하고 온도 디스플레이 창 있습니다. 일 위는 린나이 전기온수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제품으로 일 인 샤워용이나 미용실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